안녕하세요. 시들링 소울입니다. The Way of Mastery의 첫 번째 책인 진실로 가는 길을 마치며 제가 처음에 이 책을 녹음할 수 있었던 계기에 대해 여러분들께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대단한 이야기는 아니지만 그냥 편하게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랜 세월 여러 영성책을 읽으면서 유독 제가 끌리는 것은 channeling 책이었습니다. 그건 뭐랄까, 이 세상에 보이지 않지만 지혜로운 존재가 전해주는 메시지가 저를 늘 감동받게 하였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책으로 유명한 것은 신과 나눈 이야기가 있을 것입니다. 아마도 그 책들은 거의 두세 번씩 반복하여 읽었고 그 책에서 주는 메시지를 가슴으로 받아들여 실생활에서도 적용시켜 세상을 바라보려 노력하였습니다. 여러 아름다운 메시지가 많지만 지금까지 가장 가슴에 와 닿는 글은 이 세상의 모든 공격은 도와달라는 외침이라는 것과 이 인생이라는 시나리오를 살아가면서 나에게 교훈을 주기 위해 가장 나의 친한 영혼이 고통을 주는 역할을 맡는다는 것이었습니다. 여기서 잠시 이 부분의 글을 읽어드릴까 합니다. 나보다 덜 완벽한 건 하나도 찾을 수 없어요. 그럼 전 누굴 용서해야 하죠? 작은 영혼이 이렇게 외치는 순간 다른 영혼 하나가 무리에서 앞으로 걸어나와 말했다. 날 용서해주면 돼. 뭘 용서한단 말이야? 작은 영혼의 반문에 그 상냥한 영혼은 이렇게 대답했다. 내가 내 다음번 물질생으로 들어가서 내가 용서해줄 일을 할게. 하지만 뭘로? 이토록 완벽한 빛의 존재인 내가 어떻게 내가 용서해줄 일을 저지를 수 있겠어? 아, 우린 틀림없이 뭔가 방법을 생각해낼 수 있을 거야. 그 상냥한 영혼은 웃으며 대답했다. 하지만 너는 왜 그렇게 하려는 거니? 작은 영혼으로서는 그토록 완벽한 존재가 사실상 나쁜 일을 저지를 정도로 자신의 진동을 떨어뜨리고 싶어하는 이유를 도무지 짐작할 수 없었다. 간단해. 난 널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려는 거야. 너는 자신을 용서로 체험하고 싶은 거잖아. 게다가 너도 날 위해 같은 일을 했으니까. 상냥한 영혼의 설명에 작은 영혼은 놀랐다. 내가 그랬다고? 물론이지. 기억 안 나니? 우리는 너와 나는 그 모두였어. 우리는 그것의 위와 아래였고 오른편과 왼편이었어. 우리는 그것의 여기와 저기였고 지금과 그때였어. 우리는 크고 작음이었고 남자 여자였으며 좋고 나쁨이었어. 우리 모두는 그 모두였어.
만일 내가 뭔가가 되기를 선택한다면 그것을 가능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그것에 대립하는 뭔가나 누군가가 내 우주 어딘가에 나타나야 해. 그런 다음 상냥한 영혼은 그런 사람들은 신의 특별한 천사들이고 그런 상황들은 신의 선물임을 설명했다. 이번엔 내가 너한테 딱 한 가지만 부탁할게. 뭐든지 뭐든지 말해봐. 자신이 신의 모든 신성한 측면을 체험할 수 있다는 걸 안 작은 영혼은 흥분해서 소리쳤다. 내가 너를 때리고 괴롭히는 그 순간에, 내가 상상할 수 있는 가장 못된 짓을 내게 저지르는 그 순간에, 그런 순간에 내가 진짜 누군지 기억해줘. 그럼 절대 잊지 않아. 나는 지금 내게서 보는 완벽 그대로 너를 볼 거야. 그리고 너가 누군지 기억하겠어. 언제나. 저는 이 부분의 글을 처음 읽었을 때 엄청 울었던 기억이 납니다. 왜 그렇게 감정이 북받쳤는지 모를 정도입니다. 그래서 그 이후의 인간관계에서 에고와 영혼의 눈으로 보려는 것이 서로 교차되어 스스로가 혼란스러웠던 경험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사실 우리는 매순간 자신이 영혼이라는 것을 인지하며 살 수 없습니다. 늘 자신의 내면과 대립되는 상황들이 비일비재하며 우리는 항상 외부의 상황을 두려움으로 바라볼 수밖에 없는 습관이 배어 있습니다. 마음 공부를 한다고 하여도 홀로 있을 때만 지혜롭지 못한 자신의 언행을 원망하는 것이 고작입니다. 작년에 저는 마이크 둘리의 책을 우연히 알게 되어 읽은 적이 있습니다. 그냥 제목을 듣는 순간 읽어야겠다는 충동이 생겼고 당장 구입해서 읽게 되었습니다. 죽은 자들이 알려주고 싶은 10가지 라는 책인데 내용들은 과연 대단하였습니다. 그리고 책 표지에 적혀있는 마이크 둘리의 온라인 사이트에 들어가게 되었고 그곳에서 새 친구도 만났습니다. 그 친구는 제게 마음 공부에 대해 토론하는 것을 좋아하였고 저도 문화와 인종이 다른 사람과의 토론이 새롭게 느껴졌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그 친구는 제게 이 책을 전자책으로 선물하게 되었고 저는 한 권밖에 번역되지 않은 책을 읽을 수 있었습니다. 또한 열정 많은 그 친구는 그 다음 책을 내가 읽기를 바랬고 번역되지 못한 다음 책을 위해 샨티 크리스토 재단에 메일로 요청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저는 이 책을 번역해 주신 그 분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미국에서 거주하고 계신 그녀는 그 친구의 메일을 받고 제게 메일을 보내왔고 먼 한국에서 이 책에 대해 공부하는 제게 무척이나 기뻐하셨습니다. 그녀는 이 책을 읽고 단 한 사람이라도 이 물질 세상으로부터 구조될 수만 있다면 자신의 임무는 끝난 것이라는 마음으로 번역하셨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 책이 한국 사람으로부터 읽혀지지 않아 그녀는 두 번째 책을 번역해야 되는 동기부여를 느낄 수가 없었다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책에 대해 감동받은 것에 대해 두 번째 책을 번역할 수 있는 계기가 되어 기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어쩌면 저 한 사람만을 위해 두 번째 책을 번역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저는 진실로 가는 길을 반복해서 읽으면서 참으로 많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 앞전에도 말씀드렸듯이 누군가에게 오롯이 이해받는 느낌을 받은 적이 없었기에 그것이 책의 메시지로부터 느낄 수 있다는 것이 제게 있어 놀라운 느낌이었습니다. 그동안 영성책을 읽으면서 나와 너무나 동떨어진 수준 높은 참 자아에 대한 인격체들의 말씀들은 저를 근접할 수 없는 차이만을 느끼게 하였기 때문입니다. 이 느낌은 철저히 제 개인적인 느낌이지만 저는 한국 사람들한테도 이 책을 소개시켜주고 싶다는 열망이 생겼고 그것이 지금까지 제가 녹음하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계속 메시지로 소통하면서 그녀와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책을 지은 작가들만 대단한 분이라고 생각하고 번역가는 그저 말 그대로 번역하는 자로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닌 줄 알았습니다. 저의 무지한 가치관을 다시 한번 반성하게 됨을 말씀드립니다. 그녀에 대해 잠시 이 자리를 빌려 말씀드린다면 그녀는 수십 년 전 어려운 시절이 다 그러하듯 어린 나이 7살 때 아버지를 일찍 여의고 오빠 둘과 엄마와 살게 되었습니다. 막내딸로서 아버지의 귀여움을 무척이나 받았고 가족으로서 자신을 가장 사랑해주시는 분은 아버지뿐이었습니다. 그런 아버지가 일찍 병으로 돌아가시고 엄마는 자식들을 키우기 위해 해 뜨기 전 나가서 해가 지고야 들어오셨습니다. 아무리 어린 그녀였지만 옛날 시절엔 아들이 우선시되는 시절이 있었기에 그녀는 어린 고사리 같은 손으로 오빠의 모든 수발을 다 들어야 했습니다. 엄마는 어린 딸을 사랑해주고 보듬어줄 정신적 여유가 없었고 당연히 여자니까 해야 되는 것이라고 오히려 가르쳤습니다.
그녀는 말 그대로 가족이라는 미명 아래에 식모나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리고 유독 큰 오빠는 어린 동생을 가엽게 생각하기보다 당연시 생각하며 오히려 군인처럼 매를 들며 가르치려 하고 그녀의 모든 행동을 미워하였습니다. 그리고 가장 자신을 무섭게 대하는 큰 오빠가 집에 있을 땐 지옥 자체를 경험해야 하는 어린 소녀였습니다. 그녀는 가정을 뛰쳐나갈 수 있는 나이가 아니었기에 그저 옥상에 올라가 밤하늘 별을 보며 아버지를 불러보는 것이 다였습니다. 그런 어느 날 지독한 학대에 못 견딘 어린 10살짜리 그녀는 죽기 위해 쥐약병을 들고 옥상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약병을 마시려 할 때 갑자기 그녀의 내면에서 어떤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너가 죽을 용기가 있으면 살 용기도 있다. 어린 그녀는 그 목소리를 듣고 약병을 내려놓았습니다. 그녀는 그 당시 때 길을 잃은 작은 새였습니다. 친구도 없고 학교에선 왕따였고 공부에도 관심이 없어 가족들은 그녀가 아주 머리가 나쁜 애로 낙인을 찍고 항상 놀려대곤 하였습니다. 그러다가 중학교 2학년 때 버스 사고로 왼쪽 발을 잃게 되었습니다. 그 뒤 그녀는 지금까지 평생 어족을 한 채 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왼쪽 발을 잃은 보상금으로 집안의 형편은 나아졌고 그녀는 다시 공부에 전념하게 되었습니다. 어린 시절 가족으로부터 받은 상처로 인해 나 자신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관념을 가졌던 그녀는 어른이 되어서도 자존감이 바닥이 난 채 스스로를 괴롭혔고 그런 그녀를 진심으로 사랑해줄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더군다나 그녀는 불구자였고 아직 한국은 불구자를 정상인과 같은 시선으로 바라봐주는 사회가 아니었습니다. 그러다가 영어 학원에서 일하던 중 미국인을 만나 결혼하게 되었고 미국에서 대학도 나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그녀의 삶을 듣고 참으로 제 삶인 양 가슴이 저려왔고 그녀의 고통이 제게 그대로 전해지는 듯 하였습니다. 저 역시 어린 나이 학대로 인한 트라우마를 경험해 보았기에 그녀의 이야기는 남의 이야기 같지 않게 느껴졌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내 삶의 시나리오도 꽤 불행하다고 생각하였으나 저는 그녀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그녀처럼 전사 같은 영혼은 처음 보는 듯 하였습니다. 물론 책이나 미디어에서 이보다 더 어려움을 겪은 이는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제게 있어 이렇게 속내를 소통하고 그것을 영적인 시각으로 바라본 사람을 실제로 만나기는 어려웠기에 제게 있어 그녀는 대단한 영혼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녀의 말 한마디마다 그 어떤 책의 문장보다 저를 깨우쳐 주었고 지금까지도 제게 계속 무한한 사랑을 보내주고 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에고를 바라볼 줄 알았고 그것에 대해 묵상하며 받아들이는 법을 알고 무엇보다 실천하는 영혼이었습니다. 자신의 밑바닥까지 내려가 보았기에 진정으로 이해하며 연민을 가지고 있으며 또한 자신의 불편한 에고나 여전히 반응하며 내려놓지 못한 관념들에 대해서도 솔직하게 인정할 줄 알았습니다. 그녀는 여전히 영적인 길을 걷는 과정을 받아들이며 그 속에서 소박함을 실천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녀를 만난 것에 대한 이 아름다운 우연을 신께 감사드립니다. 신은 내가 가만히 있는데도 본 적도 없고 나라도 다른 곳에 있는 사람까지 제게 이렇게 연결시켜 주셨습니다. 삶의 고통을 이겨내고 그것을 영적으로 성장시키는 영혼은 그 누구를 막론하고 아름답고 용감한 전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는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소통하지만 이토록 나에게 사랑을 주고 무한한 지지를 해주는 사람을 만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참으로 복이 많은 사람 중에 하나라는 것을 느낍니다. 그리고 그녀는 이 책에 대해 절대로 교과서로 받아들여서는 안 된다고 말씀해 주셨고 그저 진리의 또 다른 가정의 방편으로 받아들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저는 예전에 무언가를 듣고 읽으면 그것이 내 인생의 전부인 진리를 찾은 것처럼 여겼으나 그녀로 인해 저의 시각이 많이 열리게 되었음을 알게 되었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자신의 참 자아가 이끄는 인도를 믿고 그저 나의 심장을 열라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남들의 시각과 잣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나의 영적 가정은 나의 참 자아만이 알 수 있고 그로 인한 나의 평온도 오로지 나 자신만이 느낄 수 있습니다. 나의 에고보다 더 높고 깊은 신성한 자아가 나의 내면에 있다는 것을 아는 것은 축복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외부가 아닌 나의 신성한 자에게 기도하는 것을 멈추지 않습니다. 불편한 상황을 겪을 때 예전에는 밖으로 시선을 돌리고 상황과 상대를 비판하기에 바빴던 저였다면 이젠 얼른 나의 내면으로 시선을 돌리는 것에 습관을 들이려 하는 자신을 봅니다. 우리는 예전으로 돌아가려는 관성의 법칙이 있기에 스스로 습관을 들이려는 노력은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책도 사람도 나와 인연이 있고 그리고 그때가 있다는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인연들은 나에게 스치듯 지나가고 우리는 그 인연들에서 배우게 됩니다. 저는 여전히 배우고 있는 중이며 모든 것이 아직은 미숙하다는 것을 인정합니다. 이제 그 다음 책 변화로 가는 길을 녹음할 것인데 이 자리를 빌려 저를 위해 두번째 책을 번역해준 그녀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더 우뚝 서고 싶어하고 풀이 죽는 저의 애구를 때론 본다는 것을 인정하고 있지만 그때마다 제게 힘을 주시는 말씀을 해주셔서 또한 감사드립니다. 저 역시 그녀의 말처럼 단 한 사람만이라도 이 무질 세상으로부터 구조만 될 수만 있다면 나의 몫은 끝났다는 마음으로 이 책을 녹음하겠습니다. 이제 아름다운 11월입니다. 가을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계절인데 요즘은 파란 하늘과 구름을 볼 수 있다는 것에 행복함을 느낍니다. 자연은 제게 평온을 줍니다. 그저 오늘 하루도 잘 보낸 저를 다독이고 존재함에 감사드리고 싶습니다. 저의 작은 의도가 한 분이라도 평온으로 가는 길로 갈 수 있기를 믿고 바라며 오늘도 편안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